자기야, 어디 아파? 아, 아까부터 좀 안 좋아 보여서. 어디 아픈 거야? 음, 아, 젖이 또 찼어. 또 모유 때문에 그러는 거야? 에휴, 이상하게 요즘 따라 더 자주 그러는 것 같네. 음, 괜찮아? 에휴, 어떻게 해줘야 좀 좋을까? 음, 내가 도와줄 만한 거 있어? 음, 좀 주물러줘? 가슴? 가슴 주물러주면 좀 괜찮아지려나? 그래? 알겠어. 잠깐만. 아, 이거 뭐 중요한 거 아니라서 이따 나중에 해도 돼. 음, 이리 와봐. 가까이. 응. 잠깐만. 음. 이 정도 괜찮아? 음, 괜찮아. 그럼 이 정도로 계속 해줄게. 음. 음. 괜찮아? 음. <laughs> 아프면 얘기해줘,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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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 미안. 아파? 미안해. <laughs> 좀 더 살살 해줄게. 음. 에휴, 우리 여보가 애기 밥 주느라 힘들었나 보다. 그치? <laughs> 맞잖아. 애기 밥. 음.
아, 또 아파? 아, 이게 옷 위로 주무르니까 좀 조절이 잘 안 되네. 아예 옷 좀 내리고 할까? 음, <laughs> 부끄러? 뭐가 부끄러 나한테. 이미 볼 거 다 봤는데. <laughs> 아니야. 왜 보기 싫어? 에이, 부풀면 좋은 거지. 크기도 커지고. 아니야, 모양도 이뻐. 진짜로. 괜찮은데. 그리고 우리가 뭐 지금 하려고 보는 것도 아니고 아파서 해주는 건데 왜. 괜찮아. 안 부끄러워도 돼. 봐봐. 응? 아, 괜찮다니까. 잠깐만. 응. 응. 됐다. 많이 부풀긴 했네. 아, 이쁜데 왜. 진짜로. 잠깐만. 자세 좀. 봐봐. 괜찮아, 잠깐만. 있어봐. 살살 해줄게. 음. 훨씬 낫지. 이거 내가 입으로 먹어보면 어떨까? 그냥 그런 <laughs> 궁금증?